최근 조희대 등 사자 회동설로 한동안 소란이 시끄러워지자 열공 취재팀은 오랜만에 김충식의 측근이었던 제보자에게 연락을 해보았습니다. 그들과 만남을 가진 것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친해요. 조희대랑.
김충식 원장 조희대하고 친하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죠. 친해요. 두 사람 원래. 지금 핸드폰에도 대법관 내 옛날부터 알고 지냈던 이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대법관 누구예요? 조희대지. <laughs>
여러 번 들으셨던 말씀이시죠?
양평 있을 때.
아, 명인샘 결렬이 있을 때부터 조희대 대법원장 얘기를 들었다 그런 말씀이시죠?
에. 왜냐면 내가 이 성함이 특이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억하는 거예요. 검사들 뭐나 뭐 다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요번에 조희대랑 사자회동 있었잖아요.
음, 음,
그거 끝나고 며칠 안 돼서 제가 그 회장이랑 같이 갔을 때 아, 네 명 거기 만났어요. 네, 그랬더니 간단하게 뭐, 뭐, 뭐 하고 뭐 같이 했다고 뭐 아니 정치 그런 거 좀 하지 마요.
음.
근데 막 그러잖아요.
아,
아니야 그냥 뭐, 뭐 같이 밥 먹고 뭐 그런 얘기 그냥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음.
저 제보자는 과거 정권 장관의 집안 사람이고 국정원에서 이십 년 가까이 근무했던 집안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한 기업의 대표이기도 하고 여러 의원들과도 소통하고 있는 굉장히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